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때 웃시야가 매우 강성했어요. 교훈을 받아들일 때 강성하고 가르침을 받아들일 때 강성했어요. 계속 강성하니까 그 마음이 교만해졌다. 그래서 행한 것이 악인데 왕이 성소에 분향하려고 갔다. 그래서 제사장 아사랴가 제사장 80명을 데리고 웃시야 왕을 막았잖아요. 제사장이 할 일을 왜 왕이 하려고 하십니까? 이제 높아질 수 없고 영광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자가 된다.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 그 이마에 나병이 생긴 거예요. 제사장 아사랴의 충고를 받아들였다라면 그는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지속적인 강성을 이어갈 수 있었다. 왜 약했다가 이렇게 환자가 됐을까? 그러면 거꾸로 환자에서도 우리는 강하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르호보암 때에 일대 왕이잖아요. 이스라엘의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르호보암에게로 돌아옴에 강성해졌다. 제사장과 레위인 예배와 말씀이 남아있다. 이대왕 아비야가 여로보암 북왕국 초대왕과 전쟁에서 아비야의 연설인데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도 우리와 함께하고, 전쟁의 나팔을 제사장이 불어 그래서 너희를 공격해. 그럴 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치셨다니까요. 아비야는 점점 강성이야. 강성한 이유는 지금 제사장과 연관이 있다. 3대 왕 아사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했어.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돼. 그래서 목숨 다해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찾았으므로 그들의 사방에 평안은 있었다니까요. 그때에 바아사와의 전쟁의 사건이 발생된 거죠. 아사가 아람 왕 벤하닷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럴 때 선견자 하나니가 책망하는 내용입니다. 그것이 듣기 싫어서 선견자를 옥에 가두라. 그래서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하게 된 거예요. 강해짐도 약해짐도 지금 다 선견자, 선지자, 제사장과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사대왕 여호사밧입니다. 아합 가문과 혼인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길르앗 라못 땅을 찾으러 가죠. 여러 선지자들이 다 아합에게 이깁니다, 이렇게 예언을 했어요. 그때에 미가야 선지자만 목자 없는 양같이 흩어집니다. 이놈을 옥에 가둬라. 이제는 여호사밧을 선견자 예후가 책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사밧이 이 신앙을 개혁하는 내용이 나와요. 모압, 암몬, 마온이 여호사밧을 치고자 할 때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의 선지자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해.
그랬더니만 전쟁의 현장이 찬양의 골짜기인 브라가의 골짜기예요. 여호람 5대 왕이요 이스라엘 왕들에게 여로보암이 하나님과 말씀을 등 뒤에 버렸어. 그래서 에돔이 배반하고 립나가 배반하고 블레셋이 침공을 해오고 여호람의 창자의 중병이 들어 2년 만에 죽는 결과를 맞이한 아하시야 아합집 길로 갔다. 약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됐어. 아달랴 7대 왕이죠. 그도 북이스라엘 왕의 길을 가는 거죠. 하나님과 말씀을 버린 길. 그때 요아스를 살려내는 일에 있어서 제사장 여호야다입니다. 8대 왕 요아스가 제사장 여호야다가 사는 날 동안 정직하게 행했다고. 여호야다 제사장이 죽었더니만 방백들의 말을 들어 제사장 스가랴를 돌로 쳐 죽입니다. 아마샤 때에 하나님의 사람의 충고를 수용한다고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은 이스라엘과 분리해. 그때에 자기가 이긴 에돔의 신을 섬기려고 하냐고 한 선지자가 그에게 어떻게 왕은 진 나라의 에돔의 신에게 구할 수 있냐. 그치라 할 때에 아마샤와 요아스 남북 간의 전쟁에서 패배합니다. 이것이 돌아온 바벨론 공동체가 회상할 때 가장 강성하는 길입니다. 교회의 제사장이 나팔 불 수 있도록 내 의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를 부정하는, 막는 이것이 아니라 제사장의 나팔이 오늘도 불려지는 나팔로 공격 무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